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쓰리 이 회에 가수 이정이 새로운 활동명 천록담으로 등장했습니다. 프로그램 마스터인 영탁은 아니 이 형이 왜 여기서 나와라고 놀랐고 또 다른 마스터인 개그맨 이경규도 정이야 네가 왜 거기 있어라고 경악했는데요. 이정은 백두산 천지에서부터 한라산 백록담까지 제 노래로 가득 채워서 트로트계의 태백산맥, 척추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라며 활동명 천록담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이정은 트로트를 부를 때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는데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가수 이정은 제가 학생 때 다신 날 울리지마 등의 노래로 인기가 많았던 가수인데 그런 그가 이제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더 넓은 대중과 호흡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선 것이죠. 가수 천록담을 더 빛나게 하는 것은 그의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었고 깊고도 절절한 효심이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기 때문인데요. 그의 효심을 단적으로 보여준 장면이 있는데 해병대에서 복무했던 천록담은 첫 휴가를 나가서 어머니를 보자마자 위로 휴가가를 불렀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어두운 밤하늘에 빨간 옷 쓰고 골목길을 접어들 때에 저 멀리 어머니 나와 계신다. 못난 아들 반기려고. 어머니 어머니 울지 마세요. 울지 말고 들어가세요. 다음에 이 다음에 저녁하거든 못한 효도 다 할게요. 아들아 아들아 들어오거라. 울지 말고 들어오거라.
형? 어. 대박.
다음에 다음에 저녁하거든 행복하게 살자꾸나. 한동안 필수!
해병대는 첫 휴가를 나가면 어머니를 보자마자 위로 휴가가를 불러야 하는 전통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장면을 지나가던 한 시민이 촬영했고 그 영상은 인터넷에 퍼지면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천록담은 연해병사로 편안하게 군 복무를 마칠 수 있었던 선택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단호히 거부하고 가장 극한의 훈련으로 악명 높은 해병대를 자원입대했습니다. 단순한 이미지 쇄신이나 일시적인 충동이 아닌 자신의 인생에서 한 번쯤은 피하지 않고 모든 걸 직면해야 한다는 결연한 의지에서 비롯된 결정이었죠. 비록 가창력은 데뷔 초부터 인정받았지만 연예계에서 천록담은 가수보다 예능인이라는 이미지가 더욱 강하게 각인되었고 사람들은 그를 가벼운 웃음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었죠. 한때는 예능에서 보여준 유쾌한 모습이 천록담의 무기였지만 점점 그 무기가 족쇄로 변해가던 시기, 대중이 요구하는 모습과 자신이 원하는 길 사이에서 천록담은 괴리감을 느끼며 깊은 슬럼프에 빠졌고 결국 그는 가장 힘든 해병대를 선택했는데요. 천록담이 입대할 당시 이미 이십 대 후반이었고 그와 함께 훈련받는 동기들은 대부분 갓 스물을 넘긴 젊은 피들이었는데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분명 부담스러운 나이였고 일반적인 연예인이라면 입대를 최대한 미루거나 특혜를 이용하려 했을 나이였지만 그는 정반대의 선택을 했죠. 나이 차이도 개의치 않고 특혜 없이 오직 해병대원으로 인정받고 싶었으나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훈련 첫 주부터 죽을 듯한 강도의 훈련에 적응해야 했고 체력적으로 젊은 동기들에 비해 불리한 위치에서 출발해야 했죠. 천록담은 고된 훈련 속에서도 끝까지 버텼고 오히려 자신보다 어린 동기들이 힘들어할 때면 그들을 다독이며 묵묵히 형의 역할을 했습니다. 어느 날 한 방송 프로그램이 군 생활 중인 천록담을 찾아와 가족들에게 안부 인사를 전하는 기회를 줬는데요. 천록담은 웃으면서 부모님께 인사를 전하다가 갑자기 울컥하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음악한다는 핑계로 어릴 때부터 부모님 속을 많이 썩여서 죄송합니다. 천록담의 목소리는 점점 떨렸고 화면 속에서 그의 눈은 점점 붉어져갔죠. 가수로서 연예인으로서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부모님께는 제대로 된 효도 한번 하지 못했던 지난날이 떠올랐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감성에 젖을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천록담은 해병대 최악의 훈련 중 하나로 꼽히는 천자봉 행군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인데 완전 무장 상태로 삼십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극한의 행군이었고 그것도 여덟 시간 동안 오직 두 다리에 의지해 산을 넘고 바위를 넘어야 했습니다. 천록담의 발바닥은 이미 물집투성이었고 껍질이 벗겨진 살점 위로 피가 말라붙어 있었음에도 이를 악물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수많은 동기들이 중도 탈락하고 주저앉을 때도 천록담은 이를 악물고 자신을 몰아붙였고 드디어 그는 해병대의 상징이자 명예의 증표인 빨간 명찰을 가슴에 달게 되었는데요. 입대한 지 한 달이 넘었을 무렵 한 리포터가 천록담에게 물었습니다. 후회하지 않나요? 그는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연예병사라는 편한 길을 택하고 누군가는 각종 특혜를 이용해 군면제를 받는 시대에 천록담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죠. 천록담이 이렇게 강한 정신력을 가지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는데 그의 아버지는 대한민국 일 호 노래방을 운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상율 씨는 서울 신사동 간장게장 골목에서 타타타 노래방을 운영했고 구십 년대 초반에는 노래를 엘피로 직접 틀어야 했던 시대였죠. 당시는 지금처럼 기계가 알아서 반주를 깔아주는 시스템이 아니었기에 하나하나 사람의 손을 거쳐야 하는 불편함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누구보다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했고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라는 개념조차 희미했던 시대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었는데요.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천록담은 어릴 때부터 노래와 함께 자랐고 자연스럽게 가수의 길을 걷게 되었으나 가수로서의 길이 언제나 꽃길만은 아니었고 예능인 이미지가 강해지면서 자신이 원래 하고 싶었던 음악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듯한 기분에 괴로워해야 했습니다. 천록담은 어느 인터뷰에서 아버지가 자신보다 노래를 무려 이만 배는 더 잘한다고 강조하면서 언젠가 반드시 아버지를 위해 성인가요 앨범을 제작해 드릴 것이라고 다짐했을 정도였죠. 하지만 아버지의 삶은 순탄하지 않았는데 그는 한때 억울하게 고소를 당해 경찰서에서 수사를 받는 뼈아픈 경험을 하기도 했죠. 이천팔 년 아버지는 지인의 권유로 강원도 횡성의 한 땅을 매입하고 개발 사업을 추진하려 했고 사업 자금을 위해 삼억 오천만 원을 투자받았는데 문제는 그 이후 벌어졌습니다. 투자금을 제공한 상대방이 이 돈을 빌려준 것이라며 반환을 요구했고 결국 고소까지 진행됐죠. 경찰서에서 대질신문을 받는 동안 아버지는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했지만 법의 벽은 너무나 높고 차가웠는데 본래 아버지의 꿈은 노래였고 사업은 단지 가족을 위해 선택한 길이었지만 아버지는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 모든 것이 무너졌는데요. 아버지의 삶이 평탄하지 않았듯 천록담 본인 역시 수많은 고난 속에서 허덕여야 했는데 군 입대 전에 시작한 사업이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죠. 어린 나이에 큰 꿈을 품고 시작한 사업이었지만 군 입대와 동시에 믿었던 동업자가 모든 자금을 탕진하고 종적을 감췄고 남은 것은 거대한 빚더미뿐이었습니다. 군 복무 중이었기에 사회로 나가 직접 대응할 수도 없었는데 운명의 장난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얼마 전 천록담은 신장암 판정을 받았는데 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도 신장암은 초기 발견이 극히 어려운 종류의 암이었고 보통 증상이 나타날 즈음이면 이미 늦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기적처럼 천록담은 초기에 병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그야말로 신이 그를 도왔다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죠. 천록담이 건강검진을 받던 날 검진센터 직원이 무심코 권한 씨티 촬영 한번 찍어볼까요? 라는 가벼운 제안이 그의 인생을 구했습니다. 별다른 의심 없이 촬영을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큰 병원에 가보라는 연락이 왔고 아무렇지도 않게 병원을 찾았지만 의사의 표정이 굳어 있었는데 왼쪽 신장에 사 센티미터 크기의 종양이 발견되었는데 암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나에게 암이라니. 머릿속이 새하얘졌고 몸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지만 정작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아내였습니다. 결혼한 지 겨우 일 년 남짓. 이제 막 함께 인생을 시작하려던 참이었는데 병마가 찾아왔고 아내는 겉으로는 담담한 척했지만 혼자 울고 또 울었는데 천록담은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것이 너무나 괴로웠죠. 다행히 천록담은 빠르게 수술을 받을 수 있었는데 최첨단 로봇 수술이었고 결과는 성공적이어서 항암 치료조차 필요하지 않았죠. 천록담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자 문득 생각했습니다. 만약 결혼을 하지 않았더라면, 아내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 병을 제때 발견할 수 있었을까? 아내 덕분에 천록담은 또 한 번의 삶을 선물 받았다고 생각했고 아내는 그에게 단순한 배우자가 아니었고 생명의 은인이었고 운명의 반쪽이었습니다. 천록담의 아내는 연예인이 아니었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빛나는 사람이었고 제주도 출신으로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 후 천록담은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했는데 바로 미스터 트롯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이 무대에 서고 싶었지만 주위의 만류 때문에 미뤄두고 있던 꿈이었는데요. 천록담의 용기에는 친구들의 영향도 컸는데 특히 천록담의 오랜 친구 가수 린이 현역가왕으로 너무나 멋지게 무대를 휘어잡는 모습을 보면서 천록담은 생각했습니다. 저 친구도 저렇게 잘하고 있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야? 또 다른 친구 환희도 현역가왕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며 천록담은 더욱 자극을 받았는데요. 함께 이십 년을 넘게 지내온 친구들이 각자의 길에서 빛을 내는 모습을 보며 천록담은 다짐했습니다. 그래, 나도 할 수 있어. 아니, 해야만 해. 그러나 천록담은 새로운 도전을 하며 한 가지 고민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기존의 이미지로만 기억하진 않을까. 그래서 가수 이정우로 알려졌던 그는 새로운 이름을 짓기로 했는데 떠오른 이름은 바로 천록담. 백두산 천지에서 한라산 백록담까지 즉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거대한 산처럼 단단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가겠다는 의미를 담았죠. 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다는 것 또한 결코 쉽지 않은 길이지만 천록담은 망설이지 않았는데요. 천록담은 세븐데이즈라는 그룹으로 이천이 년에 처음 데뷔해서 이천삼 년에 솔로 가수 이정우로 다시 나왔고 이천이십오 년엔 천록담으로 다시 데뷔하는 상황이라며 자신의 인생을 아마도 천록담 전후로 나눌 것이고 그 전에 살던 인생들과 천록담으로서 앞으로 살아갈 인생은 확연히 나뉘어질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활동명 이정우로 이십 년 넘게 살다가 또 다른 이름 천록담으로 살게 되는 것에 기대가 크고 과거에는 불안한 점도 많았지만 이제 천록담으로 긍정적으로 살아갈 자신에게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요. 모쪼록 용기 있게 새로운 도전을 한 천록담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그가 트롯 가수로 성공적인 활동을 펼쳐나가기를 바라며 트롯 가수 천록담에게 뜨거운 응원을 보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
구독, 좋아요.